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돈을 빌리려 하는데
며느라, 너 돈 좀 있지? 천만 원만 빌려줘.
어머니 천만 원이나요? 저 돈 없어요.
연금 나오면 조금씩 갚을게. 오백만 원도 없니?
결혼할 때 이런 한 푼 안 도와주셔놓고 천만 원을 꿔달라고요?
여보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당신은 빠져. 내가 알아서 할게.
평소에 내 월급 다 너한테 맡기는데 우리 엄마 어려울 때 고작 천만 원도 못 빌려줘?
싸우지 마라. 다른 사람에게 빌릴 테니.
애 낳고 아이 분유값이 없다고 십만 원만 빌려달라고 했을 때 어머니 뭐라고 하셨죠? 모유 먹이면 되지 돈도 없으면서 벌써 분유를 먹이냐고 하시면서 돈 없다고 하셨죠?
시어머니는 속상해 눈물을 흘리고 며느리는 어디론가 향하는데 남편이 몰래 모아둔 비상금을 꺼내서
엄마 여기 오백만 원이에요. 일단 이거 쓰시고 나머지는 제가 알아볼게요.
돈 준 거 며느리가 알면 큰일 난다. 다른 사람에게 빌려볼게.
마음이 속상한 며느리는 에이티엠기에 가서 결국 시어머니에게 줄 돈을 찾고 나오는데
저녁 드시게요?
잘 왔다. 얼른 앉아 밥 먹어.
어머니 이거 받으세요. 이천만 원이에요. 나머지 천만 원은 용돈으로 쓰세요. 아까는 제가 너무 옹졸했어요. 죄송해요.
며느리의 반전이 감동적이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